오늘은 통영에 있는 사량도 지리망산을 왔습니다. 가마봉도 지나고, 달바위도 지나고, 다도해에 떠 있는 섬들과 섬 사이 너무나 아름다운 광경입니다. 날씨가 좋아서 저 멀리 하늘과 바다와 푸르름이 한 톤으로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 출렁다리. 이제 옥류봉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장장 4시간을 걸어서 바위산을 타고 수락산의 공룡 농선에 축소판 지리산 공룡 농선을 타고 왔습니다.